안녕하세요. 오늘하루위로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두영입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이 나를 싫어하면 어쩌지? 걱정하는 마음, 거절에 대한 두려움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다. 이 문장에 쉽게 동의가 되시나요? 만약 그러하다면 나 역시 누군가를 사랑하며 누군가를 미워한다. 이 문장은 어떤가요? 내가 누군가를 미워한다라. 마냥 받아들이기 불편할 수도 있지만 누구나 한 사람쯤 미워하는 사람이 있게 마련이지요. 그러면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나를 미워하고 있다. 이 문장은 어떠신가요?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듯 누군가는 나를 싫어하는 것도 자연스러울지 모릅니다. 각자의 가치관과 삶의 모습이 모두 다르고 잘 맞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받아들이기 불편해합니다. 타인이 자신을 거부하거나 거절하는 의사를 밝힐 때 혹은 은연중에 피하는 기색을 보일 때 느끼는 극심한 공포와 불쾌감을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합니다. 병적인 수준이 아니더라도 거절에 대한 두려움은 일상생활에서도 흔히 발생하는데요. 특별한 이유가 없더라도 타인이 자신에게 거부감을 가지는 것이 유쾌한 일은 아니지요. 그러나 이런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과도하면 관계의 단절에 대한 걱정이 일상이 됩니다. 상대방의 사소한 말과 행동들이 민감하게 느껴지고 별 생각 없이 툭 던진 말에도 끝없는 고민이 꼬리표처럼 붙습니다. 저 사람 지금 왜 저런 얘기를 할까? 혹시 저런 말을 하는 속뜻은 무엇일까? 그리고 이어지는 걱정은 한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혹시 나를 싫어하는 건 아닐까? 그렇다면 이 나를 싫어할까라는 걱정은 얼마나 타당할까요? 몇 마디 말과 행동으로 다른 사람이 나 자신을 다 아는 것처럼 말할 때 불쾌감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한 사람의 깊은 마음과 생각을 나타내기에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지극히 부족합니다. 오해는 내가 아는 상대의 모습으로 저 사람을 다 안다, 이렇게 쉽게 생각할 때 잘합니다. 나의 관점에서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한다, 피한다고 생각이 들 수는 있지만 그것이 얼마나 진실에 가까운지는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조건 부정적인 예측이 틀렸다는 것이 아닙니다. 타인의 말과 행동에 대한 내 생각, 내가 느낀 감정이 무조건 맞을 리도 없다는 것이지요. 가장 근본적으로 우리는 삶에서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환영만 받을 수는 없습니다. 항상 사랑만 받고 누구에게도 미움받지 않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심지어 내가 곁에 두고픈 사람일지라도 그의 마음이 내 것 같지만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바람과 현실은 별개입니다.
살아가며 열 명의 사람을 만나면 두 명은 나를 좋아한다. 세 명은 나를 싫어할 것이며 다섯은 나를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고 그저 그렇게 바라볼 것이다. 기억에 남는 은사님의 말씀입니다. 마치 삶의 원리가 그렇게 만들어진 것처럼 우리는 서로 끊임없이 사랑하고 미워하거나 무관심할 것입니다. 대단한 이와 친하게 지내는 것이 나라는 사람을 우월하게 만들어주지 않는 것처럼 누군가의 관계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내가 미움받을 사람이란 증거는 아닙니다. 사람 마음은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니 어떤 노력도 무의미하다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렇기에 곁에 있는 이들에게 정성을 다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들과 마음이 공명할 때의 감동, 함께하는 행복이 소중하기에 말이지요. 타인을 억지로 내 곁에 둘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그 전에 모두에게 사랑받으려는 마음, 미움받지 않으려는 마음을 내려놓아 보면 어떨까요? 거절에 대한 두려움을 딛고 내 삶을 두드리는 이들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손길을 내밀어 보면 어떨까요? 그러다 보면 내 아픔에 함께 아프고 내 기쁨이 그에게도 행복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 어느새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만큼만의 위로가 더해지셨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두영이었습니다.